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산업정책에서 벌어지고 있는 음, 상당히 흥미로운 대전환에 대해 좀 깊이 얘기 나눠볼까 합니다. 마치 천구백칠십 년대 정부가 철강 산업에 모든 걸 걸었던 것처럼 지금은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국가적인 역량을 막 집중하고 있거든요. 이거 뭐랄까 데자뷰 같기도 하죠.
네, 안녕하세요. 정말 흥미로운 시점입니다. 그 비교가 아주 적절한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는 서정헌 연구위원님의 인공지능 산업정책과 철강산업의 변천인데요. 이걸 바탕으로 이 큰 변화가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특히 에이아이랑 또 한때 우리 경제의 심장이었던 철강 산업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핵심만 빠르게 짚어보는 걸로 하죠.
먼저 눈에 띄는 게 그 과거와 현재가 놀랍도록 비슷하다는 점이에요. 천구백칠십 년대 기억해보면 정부가 철강을 제조업 전반을 일으킬 핵심 동력으로 봤잖아요. 건설, 자동차, 조선 전부 다요.
그렇죠. 모든 산업의 기반이 되는 기초 소재로 본 거죠.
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정부가 에이아이를 보는 시각도 딱 그거랑 비슷해요. 경제 전체의 체질을 바꿀 기초 기술이다. 이렇게 보고 모든 지원을 지금 쏟아붓고 있죠. 정말 역사는 반복되는 걸까요?
음, 상당히 흥미로운 평행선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연구에서도 지적하듯이 그 성격은 좀 미묘하게 달라요.
아, 다른가요? 어떤 점에서요?
칠십 년대 철강은 특정 제조업 분야를 이렇게 딱 끌어올리는 기초 소재였다면 에이아이는 좀 다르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저성장 국면, 이걸 반전시킬 기초 기술로 기대를 모으고 있어요. 경제 전반의 잠재력을 끌어올린다는 거죠.
아하, 파급 효과의 범위가 자체가 다르군요.
맞습니다. 훨씬 넓죠. 단순히 특정 산업 몇 개를 키우는 게 아니라 자료 표현을 빌리자면 전 산업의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부가 에이아이에 거는 기대가 얼마나 큰지 어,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목표는 비슷해 보여도 그럼 성공 방식은 완전히 달라지겠네요. 칠십 년대 철강 키울 때는 결국 자본 그리고 설비 확보 싸움이었잖아요. 뭐 대일 청구자금 같은 국가자원 총동원하고 일본 기술 따라잡고 그런 식이었는데 그럼 이 연구에서는 에이아이 시대의 가장 결정적인 성공 요인, 이걸 뭐라고 보나요?
네, 그랬죠.
과거랑은 다른 에이아이만의 핵심 과제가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제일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속도예요.
속도요?
네, 에이아이 기술은 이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서요. 단기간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서 따라잡는 음, 이른바 속도전이 필수적이라고 분석합니다. 과거처럼 뭐 설비 들여오고 생산량 늘리고 이런 경쟁하고는 차원이 다른 거죠.
아, 그러니까 기술 혁신 그 자체의 속도? 이게 승패를 가른다는 거군요.
그렇죠.
누가 더 빨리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또 이걸 적용하느냐, 이게 관건인 셈입니다. 정말 시간 싸움이에요.
그렇군요. 국가적 관심이 온통 에이아이로 쏠리는 동안 그럼 과거의 영웅이었던 철강 산업, 지금은 어떤 모습인가요? 연구 보니까 철강을 대표적인 사양산업으로 분류하고 심지어 업계 내부에서조차 탈철강 얘기가 나온다고 하던데요.
네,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벼랑 끝에 선 모습이라는 표현까지 있던데 상황이 상당히 좀 심각하게 그려지고 있어요.
음, 연구는 이런 산업의 흥망성쇠를 뭐랄까 피할 수 없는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진단하는 것 같아요. 중요한 건 그래서 철강 산업이 이 변화에 어떻게 적응하느냐 이거겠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제언을 하고 있나요?
예를 들면 에이아이 기술을 그냥 남의 얘기로 볼 게 아니라 구매, 생산, 판매 같은 경영 전반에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효율성을 높이고 새로운 경쟁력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또 정책적으로도 좀 변화가 필요하다고 봐요. 과거처럼 공급 늘리는 데만 집중할 게 아니라 수요자의 요구에 맞춰서 더 유연하게 대응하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한다고요.
아, 수요자 중심의 유연한 정책.
네. 그리고 특히 시장 지배력이 큰 기업들이 뭐 독과점적인 행태를 보이거나 아니면 정부가 과도하게 수입을 규제하는 식의 보호주의 이런 건 좀 경계해야 한다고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료 마지막 부분에 이런 구절이 있더라고요. 이런 산업의 운명을 보면서 마치 인간의 생로병사처럼 무상함마저 느껴진다. 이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저도 그 부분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과거 철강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낙관만 했던 건 아닌가? 좀 반성하면서 냉정하게 현실을 봐야 한다. 뭐 이런 성찰로 읽히더라고요.
네, 핵심을 잘 짚으셨어요. 정리하자면 우리는 지금 한국 산업 정책의 무게중심이 이동하는 걸 보고 있는 거죠. 기초 소재, 그러니까 철강에서 기초기술, 즉 에이아이로요. 이게 거대한 전환기인 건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에이아이 분야에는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거지만 동시에 철강 같은 전통 산업에는 좀 냉철한 자기진단 그리고 에이아이 접목 같은 혁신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요구하는 거죠. 결국 각 산업이 이 변화의 큰 흐름 속에서 스스로 길을 찾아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가 철강으로 선진국을 막 따라잡으려고 했다면 지금의 에이아이 경쟁은 이건 뭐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거의 동시에 출발선에 선 경주 같아요.
맞습니다. 훨씬 더 치열하죠.
이렇게 특정 신기술에 국가적인 역량이 막 집중될 때 철강 말고 또 어떤 기존 산업들이 미래 전략을 좀 근본적으로 다시 짜야 할까요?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이 속한 분야는 이런 거대한 변화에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